명과 함께 밝은 전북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전대인의 명으로 전대를 밝히다. 기호 이 번 명총학생회 총학생회장 후보 박지석.
부총학생회장 후보 이상호입니다. 이만전대 학우님들께 저희 명이 준비한 공약을 백 초 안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전공을 선택하기 어려운 상황, 저희 명총학생회가 선택적 급락제를 도입하여 학우님들의 더 나은 학교 생활을 보장하겠습니다.
토스 및 오픽 취득 시 높은 응시료로 부담스러웠던 적 없으셨나요? 저희 명총학생회가 모의 토스 및 오픽을 신설하여 학우님들의 부담을 낮춰드리고 이를 졸업자격 인증까지 확대시키겠습니다.
다음은 명과 함께 시험기간입니다. 천원의 저녁밥, 배달료 지원 사업, 낭만포차, 심야버스, 구정문 카페 이십사 시간 개방을 통해 학우님들의 시험기간을 응원하겠습니다.
학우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세부 성적, 중간고사 이후 중간 성적을 열람할 수 있게 하여 학우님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겠습니다.
복수전공, 부전공, 연계전공 등 다양한 전공들을 선택함에 있어 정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셨나요? 저희 명총학생회는 전공 선택 박람회를 진행하여 학우님들의 전공 탐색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방학을 보내기 위한 방법, 타 지역 한 달 살기를 지원하여 학우님들의 알찬 방학을 책임지겠습니다.
학업에 필요한 여러 소프트웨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순 없을까? 수요 조사를 통해 학우님들이 원하시는 소프트웨어를 공용 전산 자원으로 확대화하여 학우님들의 부담을 줄여드리겠습니다.
기존 새벽 한 시까지 운영되었던 중앙도서관, 시험기간이 아니더라도 운영시간을 상시 확대하여 학우님들의 학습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약 어떠신가요? 학우님들의 권리를 보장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 그리고 궁극적으로 밝은 전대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전대인의 명으로
전대를 밝히다.
지금까지 전북대학교 제오십육 대 명총학생회 총학생회장 후보 박지석.
부총학생회장 후보 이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